관로 파손 사고 등을 막기 위해 지하 정보 시스템을 구축했지만 자치단체가 이를 믿지 못해 사용을 꺼리고 있습니다. 문을 닫은 통영지역 조선소 세 곳에 크레인 스물일곱 개 점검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안전사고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 투표 이후 새누리당 내 분란으로 경남 국회의원 열두 명은 제각각 흩어지며 집권당의 면모를 잃고 있습니다. 창원시가 잠정 확정한 첨단 특화산업단지 계획에 따라 여덟 개 산단이 새로 조성됩니다. 경쟁력 있는 기업 유치가 성공의 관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최근 지하 공사 중 관로가 파손되거나 땅꺼짐 사고가 잇따르면서 도대체 땅속 시설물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정부가 땅속 정보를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게 한다며 수천억 원을 들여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막상 자치단체는 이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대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등굣길 학생 등 사상자 삼백여 명을 낸 대구 지하철 가스 폭발 참사. 인근 공사장에서 굴착 도중 실수로 도시가스 배관을 파손해 발생한 인재였습니다. 이 사고를 계기로 정부는 가스공사와 석유공사, 한전 등 각 기관이 땅에 묻은 지하시설물 정보를 통합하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약 이십 년 동안 이 시스템을 적용한 자치단체는 모두 백십여 곳, 투입된 예산만 칠천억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자치단체는 직접 매설한 상하수 관로를 제외하고 나머지 기관의 매설 정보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관계기관이 제출한 도면을 바탕으로 정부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데 도면상 위치와 실제가 다르거나 도면이 없어져 빠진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때문에 자치단체마다 굴착을 하기 전에 가스관로나 전기설비 등의 위치를 각 기관과 협의하는 절차를 한 번 더 거치고 있습니다.
그냥 공사도면을 입력을 한 건지 실제로 공사를 하면서 측량을 한 건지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타 기관에 대한 자료는 신뢰를 할 수가 없다.
정부는 최근 각 관계기관의 수정 작업을 요구하고 있지만 땅속 시설이라 조사에 한계가 있다고 말합니다.
심도나 뭐 위치 정확도 이런 걸 좀 개선해라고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얘기를 했고 그걸 압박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 구일 창원 동읍에서 발생한 사고가스 관로 역시 시스템 정보에 빠져있던 상황. 칠천억 원을 들인 국가정보 시스템이 재구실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전입니다.
조선 불황의 여파로 중소조선소들이 잇따라 문을 닫으면서 핵심 시설인 크레인이 흉물로 남았습니다.
점검도 제대로 되지 않아 시민들의 안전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미령 기자입니다.
일감이 없어 가동을 멈춘 중소 조선소입니다. 높이 육십 미터, 이백사십 톤 규모의 크레인을 포함해 모두 다섯 대가 줄지어 섰습니다. 삼 년 전 휴업한 뒤 전기 공급도 끊기면서 제대로 된 점검을 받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작동 검사가 자체가 안 되거든요. 전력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육안으로 자체 검사만.
크레인 사용이 중단돼 법적으로도 점검을 받을 근거가 없습니다.
그 폐업된 상태에서 쪽으로 검사를 신청할 주체가 없기 때문에 네. 안전검사가 정상적 절차가 안 되겠죠.
인근 다른 조선소 크레인은 곳곳이 삭아가고 있습니다. 바다와 맞닿아 있어 해풍과 염분에 의한 부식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속 안 쓰니까 계속 노후화되는 부분은 뭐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 녹이 슬고 계속 좀 외부적으로 볼 때도 점점 이제 흉물화돼 가니까 혹시나 태풍이나 그런 부분의 문제점이.
특히 제 뒤로 보이는 조선소 주변에는 주택과 상가 팔백여 채가 모여 있어 주민들은 안전사고 위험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불을 벌써 사용을 안 하니까 이걸 하든지 뭐 어떻게 할 방법을 취해야지.
경남 통영 지역 휴폐업 조선소 세 곳이 소유한 크레인은 모두 스물일곱 개. 해안을 따라 주택가와 상가 주변에 위치해 있어 안전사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
새누리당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찬반 의원을 중심으로 사실상 결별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경남의 새누리당 의원 열두 명도 뿔뿔이 흩어지면서 집권당의 면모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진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누리당 친박계 모임인 혁신과 통합 보수연합에 경남에서는 박대출, 박완수, 엄영수, 강석진 의원 등 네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정현 새누리당 대표 비서인 윤영석 의원도 같은 계파로 분류됩니다. 박대출 의원은 당 윤리위원으로 임명돼 앞으로 비박계 의원의 출당과 제명 작업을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재경, 여상규, 이군현, 윤한홍 의원 등 경남 의원 네 명이 포함된 비주류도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상시국회의를 이끈 사선의 김재경 의원은 비주류를 대표해 원내대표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국회가 무질서해지고 또 혼란스러운 이런 분위기가 되지 않도록 자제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주문합니다.
경남의 최다선인 오선의 이주영 의원은 새누리당 개헌추진위원회 대표로 추대되면서 계파 싸움에서 한 발 뒤로 물러난 모양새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어, 이런 본격적인 헌법 개혁을 이루어낼 수 있는 것 아니냐.
재선의 김성찬, 김한표 의원은 사퇴의 추이를 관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새 보수 정당 창당을 시사한 김무성 전 대표가 탈당을 결행하면 경남 의원들의 노선도 더 뚜렷하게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진정훈입니다.
창원시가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조성하기로 한 첨단 특화 산업단지 계획안을 오늘 잠정 확정했습니다.
새로 조성되는 여덟 개 산업단지를 특정 업종 중심으로 만들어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건데 관건은 기업 유치입니다. 보도에 손은혁 기자입니다.
창원 국가산단과 인접해 조성공사가 시작된 상복 일반산업단지 소프트웨어 업체가 유치 대상입니다. 기계와 금속 분야가 오십사 퍼센트가 넘게 집중된 창원산단의 업종 다변화 시도입니다. 이곳을 포함해 앞으로 산업단지로 조성할 여덟 곳은 각각 수송기계와 방위산업, 로봇, 친환경차 부품 등으로 특화됩니다. 산업단지에 브랜드를 입혀 관련 업체를 집적하겠다는 겁니다. 산업별 맞춤형 지원과 연구센터 같은 산업 인프라와의 연계성 강화 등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주변에 관련 업종이 얼마나 이렇게 밀집해 있는지, 그리고 주변에 연구소라든지 이런 것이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좀 종합적으로 고려돼서 분산 배치가 됐습니다.
관건은 기업 유치입니다. 투자 홍보도 유리할 수 있지만 특정 업종 제한으로 산업단지 분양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조 천억 원에 달하는 산단 조성 사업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국비 확보와 민간 투자 유치가 필수적입니다. 모두 육백칠십사만 제곱미터로 기존 창원 국가산단의 이십육 퍼센트에 이르는 큰 규모다 보니 공장 땅 공급 과잉 우려도 나옵니다. 때문에 입주 수요 조사가 반드시 뒤따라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펀드를 별도로 만들어서 이런 펀드를 가지고 산업은행이라든지 이런 은행과 협력을 해서 무담보로 대출을 할 수 있는 이런 제도를.
첨단 특화 산업단지가 노후된 창원의 산업구조를 탈바꿈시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창원 주남저수지에서 죽은 큰 고니가 또 발견돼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 감염 여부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경상남도는 오늘 오전 주남저수지에서 큰 고니 폐사체가 발견돼 국립환경과학원에 고병원성 에이아이 감염 여부 조사를 의뢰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상남도 축산진흥연구소는 지난 팔 일 주남저수지에서 발견된 큰 고니 폐사체는 에이아이 바이러스 음성 확진을 내렸습니다. 경상남도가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생산하는 한국형 기동헬기인 수리온을 소방헬기로 구매하는 내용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홍준표 경남지사는 오늘 도의회 도정질의 답변을 통해 수리온을 소방헬기로 추가 구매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으며 소방헬기는 국비 지원을 받기 때문에 국민안전처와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해공항의 항공기 지연율이 올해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한국공항공사에 따르면 올해 김해공항의 항공기 지연율은 팔 점 구 퍼센트로 지난해 오 점 사육 퍼센트보다 삼 점 사사 퍼센트포인트 늘었습니다. 이 같은 지연율 상승은 활주로 배정률이 팔십팔 점 오 퍼센트에 이르는 등 운항 노선 급증으로 인한 활주로 혼잡이 주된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박종훈 경상남도 교육감이 친인척과 측근들의 학교 물품 납품 비리와 관련한 공식 사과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박 교육감은 어제 열린 경남도의회 본회의 도정질문에서 천영계 의원이 측근 비리에 대해 공식 사과를 요구하자 이미 도민에게 서면으로 사과했다며 단일 사안으로 두 번 사과는 옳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지난달 박 교육감 친인척 등 여섯 명을 학교 납품 비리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경남교육청이 정부가 도입을 추진하는 국정역사교과서에 대한 토론회를 내일 경남교육연수원에서 엽니다. 교사와 학부모 등이 참석하게 될 이번 토론회에는 김한종 한국교원대 교수의 발표에 이어 역사학계와 역사교사, 학부모 측에서 국정교과서에 대해 토론하게 됩니다. 경남은행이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대한적십자사 경남지사에 사억 천칠백만 원어치의 성품을 기탁했습니다. 두 기관에 전달된 이번 연말 성품은 장판과 연탄, 전통시장 상품권, 성금 등의 형태로 어려운 이웃 만 오천 가구에 지원됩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